여러분 반갑습니다. 빠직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께 전력공학 이것만 알면 끝 1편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전력공학에 대해서 핵심 내용들만 제가 간추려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시리즈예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이것은요, 어떤 메인의 공부가 되면 안 돼요. 절대로 메인 공부가 되면 안 되고, 여러분이 전력공학 학습하시는 플랫폼이나 어떤 교재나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을 그날 공부하신 다음에 혹은 쭉 공부를 하신 다음에 야, 나 좀 핵심 내용만 복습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전력공학 이것만 알면 끝을 들어야지, 나는 빠지기에 전력공학 이것만 알면 끝만 듣고 전력공학 끝내겠어 라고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것만은 절대로 안 됩니다. 네, 그 점만 여러분이 좀 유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시간 짬짬이 남으실 때 뭐 주무시기 전 10분 정도, 20분 정도 그때 잠깐 잠깐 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미 회로이론, 전기자기학, 전기기기, 제어공학은 쭉 제 유튜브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 채널 재생 목록 가셔도 되고 아니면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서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서론은 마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여러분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면 제가 이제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 할 거잖아요. 그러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바로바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해안지방에서 송전용 나전선을 사용할 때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우리 고민도 할 거 없이 동선으로 갑시다. 동선. 자, 왜 그러냐? 해안지방 같은 경우는 바다와 인접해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바다가. 그러면 어때요? 딱 봐도 이 바닷물에는 염분이 많아요. 염분이라고 하는 것은 소금이죠. 소금이 많으면 알루미늄 같은 건요, 부식이 잘 돼요. 부식이 잘 돼요. 그래서 사용을 안 합니다. 다음에 철심 같은 게 있어요. 철심은요, 저항이 커요. 그래서 사용하면 별로 좋지 않겠죠. 그래서 보통 문제에 동선, 알루미늄, 철심 이런 게 나와요. 그럼 우리는 바로 해안지방, 송전용 나전선 나오면 바로바로 동선 체크하고 <laughs> 넘어가 주시는 걸로 하죠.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가 가공전선로의 전선의 굵기를 선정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다 필요 없고 이 딱 세 가지만 가져가는 걸로 하죠. 자, 허용전류, 전류를 얼마나 허용할 수 있는가, 기계적 강도, 얼마나 전선이 물리적으로 강력한가, 전압 강하가 얼마나 발생을 하는가, 이 세 가지, 여러분 지금 이 세 가지 함께 가지고 가는 거예요. 자, 전선의 굵기 고려사항 언제? 가공전선로에서 허용전류, 기계적 강도, 전압 강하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끔 절연 저항이라 그래서 같이 나와요. 절연 저항이 보기에 절연 저항. 아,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뭔가 전선은 절연을 해야 되니까 절연 저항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절연 저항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여러분 가져가시는 걸로 하는 걸로 하죠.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켈빈의 법칙인데 이거는 바로 여러분이 경제적인 거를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경제적으로 뭘 하겠다라는 거냐면 경제적으로 전선을, 자, 전선에 굵기를 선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켈빈 나왔다 그러면 바로 경제적으로 아, 전선의 굵기를 선정하는 거구나 라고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자, 켈빈 경제, 켈빈 경제 이렇게 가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핵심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표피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표피 효과는요, 이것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이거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전에 표피 효과가 뭔지 간단하게만, 여러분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보자고요. 표피 효과는요, 그런 거예요. 여기 도선이 있을 때 전류는요, 괜히 이 표면으로 흐르는 걸 좋아해요. 뭐 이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아, 전류는 도선의 표면에 흐르는 걸 원하는구나. 괜히 그냥 겉에서 돌아요. 예, 이게 뭐다? 표피 효과예요. 이렇게 원래 도선 가운데서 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네가 바깥에서만 돈다. 표면에서 이제 이런 효과가 일어난다 하여 표피 효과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침투 깊이라는 게 보이시죠? 얘네들이 뭐다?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봤을 때 여기에 밀집돼 있는 거, 얘네를 침투 깊이라 그래요. 아, 그러니까 전류가 얼마만큼 안쪽까지 흐르느냐, 이게 뭐다? 침투 깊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좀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침투 깊이와 표피 효과는 상반된 관계입니다. 이것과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반비례 관계죠. 왜냐면 표피 효과라고 하는 것은 겉에서 맴도는 것을 좋아하는 효과인데, 침투 깊이라는 것은 도선 안쪽으로 파고들려고 하는, 도선 안쪽까지 내가 가서 전류를 흘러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둘은 서로 상반된 개념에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수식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시면 침투 깊이라는 게 있어요. 침투 깊이는 파이, 주파수, 얘는 뮤라 그래서 그 투자율이죠. 그 다음에 K는 도전율, 전기 얼마 잘 흐르는지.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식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 주파수가 커지고, 파이는 고정이니까 파이 고정, 주파수가 커지거나 혹은 투자율이 커지거나 도전율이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분모가 커지는 거죠. 분모가 커지면 침투 깊이 델타 값은 작아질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전류가 도선 안쪽으로 침투를 잘 한다는 거예요? 못 한다라는 거예요? 아, 잘 못한다라는 거잖아요. 이만큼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침투를. 그러면 이 안에서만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겠죠. 전류 밀도가. 자, 그런데 그에 따른 표피 효과는 커지게 되겠죠. 왜? 자, 침투 깊이가 작아졌어요. 지금 이 값들이 커짐으로 인해서 이게 작아졌어요. 그러면 표피 효과는 커져야 되겠죠. 아, 우리가 그림으로만 봐도 침투를 조금밖에 못하면 이 표면에만 전류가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표면에 있는 표피 효과가 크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얘네들의 값이 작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작다. 침투 깊이는 그럼 커지겠죠. 왜? 분모가 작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커져야 되겠죠. 침투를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표피 효과가 그만큼 적어진다는 얘기죠. 자, 침투 깊이가 커졌어요. 그러면 표피 효과는 작아집니다. 분모가 커지니까 이 녀석은 작아지는 게 맞죠. 분모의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값은 작아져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 원래는 액에 이만큼밖에 침투를 못했는데 침투 깊이가 커지니까 이만큼까지 침투를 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렸을 때 이 안에서 전류의 분포가 이루어질 수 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기억하실 때 그냥 아, 표피 효과는 침투 깊이랑 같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둘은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다. 그래서 침투 깊이라는 식을 이렇게 가져가 주시고 표피 효과와 반비례한다 라는 것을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피 효과는 전선의 굵기나 도전율, 투자율, 주파수 이런 것들에 비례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와, 난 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두 개만씩 가져가 주시면 돼요. 표피 효과에 관련된 이 두 가지 개념만 가져가 주시면 90% 이상은 다 푸실 수 있어요. 뭐 신출이 나오지 않는 이상 다 푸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표피 효과 여기까지 알아보고 다섯 번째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내용이죠. 댐퍼예요, 여러분. 댐퍼. 댐퍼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바로 그냥 진동 방지를 가주시면 돼요. 댐퍼는 뭐다? 댐퍼는 진동 방지다. 어떤 진동 방지? 전선의 진동을 방지해주는 것이 뭐다? 댐퍼. 그래서 여러분은 댐퍼 하면 바로 그냥 진동 방지 가시는 걸로 하죠. 자, 좋습니다. 그럼 다음 핵심 내용 볼게요. 여섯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경간이 100m고요. 전선 1m당 무게가 0.2kg, 인장하중이 550kg, 안전율이 2.2. 이때 이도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자, 이때 조건을 안 썼지만 전선 지지점 간의 고저차가 없는 경우 가공 전선로에서 이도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식 이거죠. 여러분 이 식을 혹시 모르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지금 알면 되죠. 지금 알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이도를 공식은 알고 있지만 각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주어진 조건을 잘 대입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으니까요. 자, 보시면 지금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지금 알면 되는 거니까요. 이 W는 뭐예요? 딱 봐도 무게처럼 생겼죠. 예, 전선의 하중입니다. 얘는 전선의 무게예요. 전선 하중이라고 할게요. 하중. 무게랑 똑같습니다. 자, S라고 하는 것은 경간이죠.
경간, 뭐 이렇게 지지대와 지지대 사이, 지지물과 지지물 사이, 전봇대가 될 수도 있고 철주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T는 뭡니까? T. 얘는요, 얘는 수평 장력이에요. 수평 장력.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2도죠. 2도. 2도. 그래서 보통 이제 지지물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보통 전선이 이렇게 될 것 같지만 이렇게 안 돼요. 왜? 여러 작용으로 인해서, 특히 전선의 하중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선이 축 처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얼마만큼 처졌는지에 대한 그런 값이 보다 높이, 이 높이가 보다 2도예요. 2도. 2도 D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경간 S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로 작용하는 하중이 있겠죠. 이 상태에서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2도 D는 대입만 하면 되겠죠. 8 곱하기 T. 자, T 수평 장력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수평 장력을 줬다 안 줬다? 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수평 장력의 식이 따로 있죠. 그래서 수평 장력은 안전율분의 인장하중이에요. 안전율분의 인장하중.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T는 뭐라고요? 수평 장력은 안전율분의 인장하중. 그럼 안전율이 2.2죠. 인장하중은요 550이래요. 550 분의 전선의 하중은요. 전선의 하중 1m당 0.2kg. 0.2kg. 1m당이니까 0.2kg 해주시고 곱하기 이게 몇 미터라는 거예요? 100m에 제곱을 해주면 되겠죠. 100에 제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8 곱하기 2.2분의 550 해주시고 0.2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 되더라. 이렇게 가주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으면 이거 계산하면 어떤 값이 나오냐? 이거 계산하면 1m가 나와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한 300m쯤 되고 300m쯤 되고 이게 뭐예요? 0.2, 1m당, 1m당 0.29. 그 다음에 2도 D라는 것이 1m. 얘가 1m. 즉 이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1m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문제 나온다. 그럼 2도와 동시에 뭐를 떠올리셔야 돼요? 수평장력이 안전율분의 인장하중이라는 것을 반드시 떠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각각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까지 가져가 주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자, 여섯 번째 문제 알아봤고 우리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핵심 내용 보겠습니다. 경간이 300m고요. 2도가 9m래요. 2도를 11m로 만들고 싶대요. 아, 그러니까 9m인 2도를 11m인 2도로 만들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면 경간에 늘려야 할 전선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가? 자, 지금 이런 거죠. 지금 이런 상태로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전선이 있죠. 지금 이 길이가, 이 2도의 길이가 9m예요. 그런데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한다? 11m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 정도 되는 거죠. 이만큼 더 늘려서 이 11m로 만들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면 전선의 길이를 늘리면, 기존에 있던 전선의 길이를 늘리면 어떻게 된다? 전선이 축 처지겠죠. 그래서 11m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길이를 조금 더 늘리면 결국에는 얘가 이렇게 더 축 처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떤 개념을 좀 가져와야 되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전선의 실제 길이 구하는 공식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뭐 안 <laughs> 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알면 되니까요. 자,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전선의 길이 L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지금 경간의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지물과 지지물 사이. 그렇죠? 이게 경간 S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실제 전선의 길이는 더 길 거 아니에요. 왜? 그만큼 축 처져 있고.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길이, 전선의 진짜 길이를 제가 L이라고 하겠습니다. L. L이에요. 이제 요 길이 L. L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냐? 경간의 길이에다가 더하기 3S 분의 8 곱하기 2도의 제곱을 하면 전선의 실제 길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경간, 원래 경간에다가 어떻게 한다? 경간에다가 3 곱하기 경간분의 8D 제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2도가 9일 때를 한번 봅시다. 2도가 9일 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L은 경간이 지금 처음 뭐래요? 300m라면서요. 300m 더하기 3 곱하기 300을 해주시고 8 곱하기 D제곱은 뭡니까? 2도의 제곱이잖아요. 현재 우리 2도가 9의 제곱이죠. 자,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9의 제곱. 2도 9라고 했으니까 처음 거, 우리 2도 11m 만들기 전에 전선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냐? 300.72가 나와요. 300.72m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뭘 할 거냐? 나중을 해봐야 되겠죠. 우리가 2도를 11m로 만들었을 때 전선의 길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똑같이 가는 거예요. 경간은 300이죠. 더하기 3 곱하기 경간 또 300이니까 해주고 8은 그대로 공식에 있는 거니까 곱하기, 그런데 이제 2도 D에다가 뭐를 넣어요? 11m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11의 제곱을 하면 어떤 값이 나오냐? 301.07이 나와요. 301.07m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잘 보시면요. 2도가 9일 때는 전선의 길이가 300.7이었어요. 그런데 2도가 11이 되니까 어때요? 전선의 길이가 301.07이 됐어요. 아, 그러면 전선이 300.72에서 301.07로 바뀐다면 2도는 9에서 11로 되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아, 그러면 나왔네. 나중 전선에서 처음 전선을 빼면 늘어난 만큼의 전선 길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300점 다시 301.07m에서 뭐를 빼요? 300.7을 빼면 되죠. 300.72m를 빼게 되면 되겠죠. 이거 계산해보면 0.35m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센티미터로 물어보면 35cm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7번까지 한번 알아봤고 우리는 다음 핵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핵심 내용입니다. 송전선용 표준철탑 설계에서 가장 큰 하중이 무엇이냐? 아, 그러니까 표준철탑을 설계할 때 가장 큰 하중이 뭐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철탑이, 여러분 철탑 안 같은데 철탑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철탑이에요. 그리고 전선이 쭉 이렇게 있고, 그러면 이 철탑들이 전선을 지지해 주는 거잖아요. 전선을 잘 이렇게 공중에서 가공되게. 그러면 얘네가 분명히 전선에 의해서 하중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전선 자체의 무게도 있을 것이고, 뭐 전선이 풍압에 의해서 흔들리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눈이 내려서 이 눈이 쌓일 수도 있을 것이고. 자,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이 철탑이요, 언제 어떤 거에 의해서 가장 큰 스트레스, 그러니까 하중을 받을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빙설이다. 두 가지만 여쭤볼게요. 빙설이다. 눈이 이렇게 내리면 야, 비닐하우스나 이런 것도 좀 위험한데 전선이라고 안 위험할 수 있겠냐? 라고 하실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빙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무슨 소리냐? 바람이 불면 이렇게 전선이 좌우로 흔들릴 텐데 그때 이 철탑들이 받는 고통 네가 생각은 해봤냐? 라고 하시면서 풍압에 의한 거다. 좌우로 흔들리는 게 가장 크지. 그 다음에 전선 무게 자체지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일단은 풍압이 맞아요. 왜냐면 바람이 전선 무게가 엄청나거든요. 근데 그 무거운 게 바람에 의해서 좌우로 흔들리게 되면 이 철탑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중이 많이 먹어요. 그래서 표준 철탑을 설계할 때는 풍압 하중을 최대한 고려를 해서, 가장 많이 고려를 해서 이 철탑을 설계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푸실 때 표준 철탑 설계의 경우 일반적으로 가장 큰 하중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풍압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전선을 좌우로 흔들리게 하는 바람에 의해서 풍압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자, 여덟 번째 알아봤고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아홉 번째 핵심 내용, 표준형 철탑의 종류예요. 제가 바로 이건 써왔는데 직선형이 있고요, 각도형이 있고요, 일류형, 내장형 이렇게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직, 각, 인, 내로 외워주시는 걸로 할게요. 괜찮으신가요? 예, 직각, 인내. 어디? 표준형 철탑은 직각, 인내가 대표적이지. 이거를 근데 알파벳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직선형은요, A형이라고 합니다. A형. A형이라고 할 수 있고, 각도형에는 뭐 두 가지로 나뉘어요. B형과 C형이 있어요. 근데 뭐 이건 그렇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은 아니고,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역시 일류형과 내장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류형은 D라고 할 수 있고, 내장형은 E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아, 일류형 나오면 D랑 내장형 나오면 E라고 해주시고, 직선형이 나올 수도 있죠. 직선형은 A 해주시고, 각도형 같은 경우는 제가 나온 경우는 그렇게 못 본 것 같은데, 각도형은 B, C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핵심 개념 잡고 가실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는 것은 어떨까요? A직이니까 아직, 아직, 아, 좀 억진가요? 아, 그래도 여러분, 아직으로 가는 걸로 하죠. 그 다음에 일류형은 D잖아요. 인디, 인디고, 인디고 뭐 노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인디 해주시고, 내장형은 그냥 아, 내 이놈 할 때 내 이 이렇게, 아, 좀 민망하긴 한데요, 여러분. 아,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험에 나오면 이렇게라도 우리 외워야죠. 그렇죠. 네, 어쨌든 여러분이 편하실 대로 여러분 기호에 맞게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주시는 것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력공학 이것만 알면 끝 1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좀 어떠셨어요? 오늘 처음 전력공학 1편을 들어왔는데, 아, 좀 헷갈렸던 것들, 아니면 처음 알았던 것들, 아니면 이미 알고 계셨던 것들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이든 상관없어요. 이것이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복습으로서 내가 지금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가장 대표적으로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에서 전력공학에서 대표적인 내용을 제가 가져온 거니까요. 어떤 상황에 계신 분들이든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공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저는 전력공학 이것만 알면 끝 2편으로 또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